예, 오늘 이재용 회장 재판받는 법정에 왔습니다. 2시에 이재용 회장 재판인데요. 똑같아. 아직까지 이재용에게 계란 던진 이유를 몰라요? 그리고 2013년 연세대 언어원에서 아빠 임종 모독이 없었습니까? 아니, 삼성 방통위 수사에 혼선을 줬으면 신속한 정정 보도가 먼저이죠. 그렇게 무고하고 승진 퇴직해서 미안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아까도 삼성 측 변호사가 피해자한테 모른 척했습니다. 아니, 삼성 측 변호사들이 판사 검사님한테 고개 숙이면 뭐해. 피해자를 유령 취급하는데. 그리고 아직까지 이재용 계란 던진 이메일이 이유 몰라 이유 몰라라고 하니까 내가 너무 기가 막혀서 이거 보십시오. 응? 이유 몰라. 그리고 어떻게 가해자들이 나한테 법적 조치한다고 했습니다. 내가 하는 말이 사실 무근이었습니까? 강상환 교수, 내가 하는 말 사실 무근 그런 사람들이 아니야? 2013년 아빠 임종 모독 폭언도 사실이고 강상환 교수 당신이 거기에 있는 이현주랑 브루스 치고 러브샷도 많이 했잖아. 대림대 이민대 교수는 이민상 교수는 테이블에 올라가서 춤췄고 그런 게 사적인 술자리가 아니냐고. 그리고 삼성전자 백수연 사장, 당신은 남이섬 근처 3장 MT 때 이현주랑 둘이 back hug하고 그리고 손잡고 내 방에 들어오고 백수연 사장 당신 입으로 직접 이현주하고 술 먹고 뽀뽀해도 당신 입으로 말하지 않았니? 웃기고 있어 진짜. 지네들이 놀고서 누구한테 뒤집어 씌워 지금. 난 러브샷 권하지도 않았어 이 새끼들아. 난 진통제 수십 개 먹었어. 진통제 먹고서 요양해야 됐었었는데. 그리고 백수연 사장, 너가 나 데리고 모텔 가려고 하지 않았니? 나 안 갔잖아. 너 침대 잘한다고 나 모텔 데려가려고 했었잖아. 그게 사실무근이야? 어디다 대고 법적 조치 횡설수설이야. 그리고 피해자를 왜 정신 이상으로 왜 피해자 진술을 훼손시키려고 그래? 그 이재용 회장, 당신은 2022년 대국민 사과 때 고개 숙이고 왜 백수연 사장을 사회보게 하고 그렇게 무고하고 승진퇴시켜? 백수연이 나 때문에 청와대 홍보수석 떨어졌거든? 그리고 삼성화재 김규영 부사장, 그 사람이 얼마나 나한테 폭언했는지 알아? 그래가지고 내가 삼성화재 김규영 상가집 전화로 따졌어. 네가 우리 아빠 돌아가서 어떻게 했는지 삼성화재 김규영한테 따졌거든. 아주 쌍으로 삼성 임원들 3명 있었어. 연대 언어원 최고의 과정에 삼성 임원들 3명 있었는데 걔네뿐만이 아니라 나머지 애들도 얼마나 돌아가면서 학교폭력 했는지 내가 징글징글해. 그래가지고 아직까지도 이게 사과 반성 없이 11년 동안 사실무근이라고 하니까 너무 억울해서 들고 다닌다. 11년 동안 누가 사과 반성했었니? 그리고 어디다 대고 누구 좋으라고 기부야. 연세대 기부금 꿈도 꾸지 마. 삼성준법위원회 이찬희 변호사, 너 연세대잖아. 연세대니까 연세대 비리 감춰주는 거지. 그리고 이찬희 변호사, 너 SBS 시청자위원회 기자협회 자문위원장이잖아. 그러니까 똑같은 것들이지. 어디다 대고서 방송 국가 위증까지 은폐하고서. 야, 나 인도 아랍 갈 때 니네가 돈 보태준 적 있었니? 인도 아랍 갈 때 나 그때 실비보험도 안 돼가지고 진통제 먹고서 내가 프로젝트 내가 돌아다닌 거야. 어? 해외 비용, 국내 비용만 해도 몇 천만 원 나와. 8천만 원 나오고, 이메 특허 비용 있는데 내가 돈 못 해준 적 있었니? 나 5년 동안 수입이 10만 원이었어. 근데 남의 밥줄까지 끊어놓고서 무슨 기부를 바래? 다 내 거야, 내 거. 그리고 이매리 카타르 특허 너네가 악의적으로 침해하고서 무슨 협력을 바라니? 나 홍보 같은 거 안 해. 관심 없어. 빨리 돈 버는 게 나아. 어? 내가 10년간 수익이 별로 없었는데 빨리 돈 버는 게 낫지. 누구 저래 기부봉사 공익 홍보 용서야. 왜 자꾸 위계 사기 횡령하지 마. 이매리 하나하나 계좌 입금하란 말이야. 이매리 하나하나 계좌로. 그리고 대출로 피해 보상해준 현대 정몽규 회장은 국감에 나갔는데 이재용 회장 뭐야? 아니 대출 400만 원이 협력 있고 사회적 책무냐? 째째영아, 왜 삼성카드를 결제한 입원비는 왜 안 줘? 치료비는. 나 침치료비는 700만 원 넘어. 지금도 진통제 먹고 나 침치료도 받아야 돼. 근데 무슨 나 외국 안 나가. 나 엄마랑 사는 게 좋아. 나 정말 게세대 언어가 정말 정말 싫거든. 그래서 여기 이렇게 사이버 레카들 허위사실 유포, 징벌적 손해배상금 이익 몰수 청원에 동의했어. 그러니까 이 삼성준법위원회 이찬희 변호사 기자협회 자문장 네 마음대로 하지 마. 너는 내가 메일 보내도 답변도 없었고 지금도 삼성측 변호사 날 갖다가 모른 척했어. 어? 소송 외에는 합의 시도 노력도 없었고 피해 변제와 피해 회복 노력도 없었어. 난 분명히 삼성전자 법정에서 메디트와 김병철 부장판사님이 좋다고 피해자 진술조서 작성했고 처벌 불원서 받지 말아달라고 했는데 왜 협력이야? 내가 가해자라면 왜 협력하고 동의해야 돼? 끔찍해, 끔찍해, 끔찍해. 우리 엄마도 연세대 언어가 정말 싫어해. 그쪽 쳐다보지도 말래. 왜 니네 마음이야? 아주 강사님께서 니네 마음이니? 놀부야? 그리고 윤호중, 이재정 니네 마음이야? 아, 창피한 줄 알아 진짜. 이게 뭐야 지금 이렇게. 어? 이런 세미나만 하면 뭐하니? 어? 신속한 정정보도가 먼저지 이렇게 세미나만 하면 뭐하냐고. 피해 구조 어떻게 해줄 건데? 난 결혼은 관심 없거든. 빨리 돈 버는 게 좋으니까. 왜 나한테 부산 컨텐츠 마켓도 출입 금지시키고 왜 영화제도 초청 거부하고 그러면서 무슨 나는 돈으로 효도하고 싶어. 이매리 악의적인 기사 빨리 정정보도 필수야. 2019년 이매리 악의적인 기사 170개, 그리고 2023년 언론주정 불성립 문서 35개 이상, 이매리 악의적인 나무위키, 부산지검 진정 327호, 중앙지검 진정 1819호, 중앙지검 진정 1353호, 2020 고합 718, 202 고합 916, 235 635, 위계 사기 횡령입니다. 삼성연세 비리 11년. 이매리 악의적인 기사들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죄 언론 징벌입니다. 메디트와 김병철 판사님 좋다는데 자기네 이익 위해서 계속 불복합니다. 오늘 이재용 회장 제발 혼내주세요. 여기 피해자가 올 수 있는데 피해 회복을 위한 노력을 했었냐? 피해 변제 노력이 있었냐? 떳떳하냐?
이재용 회장 떳떳해? 그 사람 무고하고 방어용 우선만 챙기면 다야? 웃기고 있어 진짜. 째째용이 제발 좀 혼내주세요. 그리고 삼성전자 백수연 너 경찰서로 와. 삼자 대면해. 강사인 교수 백수연 너도 와. 같이 경찰서에서 봐. 김기영 백수연 너네 다 경찰서로 와. 삼자 대면 하자고 이것들아. 계속 수사해주세요. 수사해주세요. 삼자 대면에 경찰서로 와 이것들아. 머리 차 바뀌어. 너네들 언론중재위원회에서 2달 동안 기자들 정정보도 안 한다고 해서 정정보도 안 한 기자들 뭐 편집국장들 머리통을 때렸어. 내가 판사님들 보는 앞에서 2달 동안 50견 걸린 채로 얘기했는데도 삼성 측에서 정정보도 하지 말라 그래서 그러면 삼성 측이 말하는 게 뭐 진실을 믿을 만한 이유야? 그러니까 잘못된 거지. 왜 삼성 측이 말한 게 진실을 믿을 만한 이유라는 거야? 피해자의 분노를 꽁초를 무시했잖아. 다 똑같은 것들이잖아.
없는 사람 위해서 저거 해주셔야지.
왜 이유를 몰라? 허위사실 횡설수설하면 내가 일이 생기니? 일자리 끊어놓고서 밥줄 끊어놓고서? 정정보도를 해야, 야, 정정보도만으로도 피해 회복이 되겠니? 근데 그 최소한 것도 안 하고 있으면서 무슨 기부를 바래? 언론 징벌입니다. 이재용 회장 제발 제발 혼내주세요. 삼성전자 웰스토리 재판 10월 10일 제발 좀 꾸짖어주세요. 이재용 재판 미리 보기입니다. 이재용 재판 9월 30, 10월 14일, 10월 28일 이재용 재판 망해라. 이매리 정정보도 안 했다. 이매리 악의적인 기사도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죄 언론 법제인도 반부패 사건입니다. 10월 10일 삼성전자 웰스토리 재판 망해라. 이매리 악의적인 기사들 정정보도 안 했다. 이재용 회장 국감에 나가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메디터와 김병철 판사님이 짱이다. 이매리 엄마 생활비가 먼저다.